TSMC는 누구나 알듯 너무 좋은 주식인데 지정학적 위험 때문에 장터기 어렵다. 어떻게 생각하는지 고견 부탁드린다고 말씀하셨는데 맞죠? 맞죠? 대만 기업이기도 하고 사실은 TSM이죠. 지정학적 리스크가 가장 큰 이슈인데 예전에 한번 저기 워런 버핏이 TSM을 보유하고 있다가 결국 지정학 리스크 때문에 팔았거든요. 이거 전부 다. 근데 일단 같은 개념인데 그러면 이거는 뭐 지정학 리스크가 물론 고민스럽지만 이것 때문에 투자 판단을 영향을 줄 만한 것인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거는 만약에 걱정스러우시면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걱정스러우시면 그냥 안 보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정말 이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이사님?
그렇죠. 그 이제 뭐 워낙 여기가 이제 소위 말하는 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laughs> 그런 거니까 아, 소위 말해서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는 뭐 만에 하나라도 남은 이제 뭐 돈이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솔직히.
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뭐 그것만 날아가는 게 아니고 뭐 다른 데도 다 뭐 그렇겠지만 그런 건 있긴 있겠죠.
음,
있을 수 있는데 참 그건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원래 그렇게 하면은 만약 단 얼마라도 그런 일이 발생해서 다 손실이 난다 이런 상품은 하면 안 되는 거긴 하잖아요, 원래.
음. 그렇죠, 예, 예.
아무리 수익률이 좋다고 해도 그렇긴 한데 이게
예.
주식이라서 이게 참 어, 설마 그럴까 뭐 이러고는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앞서 말씀하신 대로 그게 너무 걱정이 되면은 아예 안 하는 게 맞는 거죠.
맞아요. 안 하면 돼요. 이건 뭐 강제성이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전쟁을 날지 안 날지 누가 맞추겠습니까? 못 맞추잖아요. 제가 EPM도 했다가 망했습니다만, 하룻밤에 그때 반토막 났거든요. 하룻밤에.
음.
그러니까 그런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났다고 그러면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얘기하는데 TSMC 좋아하시는 분 하시면 되고, 전쟁에 너무 두려우신 분들은 아예 빼셔야 돼요. 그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게 맞습니다. 이렇게 버핏처럼 라고 좀 하라고 말씀 좀 드리고, 그게 최고의 방법인 것 같아요. 다른 전략이 없습니다, 이건.
이제 보통 전쟁이 일어나도 지정학적인 전쟁이 일어나도 뭐 갑자기 일어나지 않아요.
예. 예.
우크라이나 러우 전쟁도 보면은 그 뭐 러시아가 침공한다는 이야기가 그 앞에부터 준비한다고 이야기가 계속 있었거든요. 솔직히.
그렇죠.
예, 그리고 나서 에 하겠어 하겠어 했는데 했잖아요. 그럼 뭐 그때 가서 뭐 매도해도 되잖아요. 그 적어도 몇 달 전에 그런 기미가 다 나왔거든요.
그렇죠.
나오잖아요. 전쟁이 갑자기 뚝딱 하고 뭐 갑작스러운 건 없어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예, 그런 소문이 나면은 일단 뭐 팔고 나오든지 만약 그 너무 좋으면 이 주식이 <laughs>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갑자기는 없지.
그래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하여간 뭐. 예, 예. 그렇게 밖에 말씀 못 드립니다, 이건. 대신에, 아, 참, TSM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습니까, 혹시 이사님, 그럼?
없잖아요, 지금. 삼성전자나 뭐 이게
삼성전자는 꿈만 꾸고 있는 거고,
안 되니까
인텔도 안 되고, 하여간 뭐, 그러네.
안 되고 다 안 돼.
없네요.
예.
없대요.
유일한 예, 현재는 그렇게 돼버려서.
제이피 모건 25년도 자사주 매입과 규제 완화 이슈를 기반으로 올해 top pick 손꼽히는데 신규 매수에도 검토해주세요. 제이피 모건 체이스는 저희가 아니어도 대부분 다 많이 밀린 종목인데 가장 훌륭한 금융주로 뽑히기 때문에 이건 실적도 좋고요. 이번에 좋았죠. 실적 좋았기 때문에 그냥 문제가 없죠. 제이피 모건 체이스는. 그 다음에 또 여기다 만약에 트럼프가 들어온 다음에 은행 쪽에 규제가 또 안 한다고 그러면 또 금리가 내려온다고 그러면 대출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좋아지고 있을 것 같고, 또 약간의 이건 또 다변화된 은행이기 때문에 투자 가능까지 감안하면 거래가 또 증가하거나 그러면 단점이 별로 없겠죠. 저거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좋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가가 많이 올라온 게 흔히 흔히겠죠. 1년 동안 58% 올라온 거. 근데 충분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그 테크기업 빼놓고는 연일 사채가리 기록하는 게 은행 주가입니다. 아마. 굉장히 세거든요. 올해 아마 업황으로 보기에는 3위가 그럴 거예요. 제일 많이 올라간 업종 중에서 나쁘지 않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시티도 있고 하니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좋아하지만 제이피모건 체이스, 골드만삭스 다 보지만 도대체 IB은행하고 상업은행을 잘 못 구분하겠다, 저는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산 거는 XLF였거든요. XLF, 대표 ETF. 저는 그냥 차라리 만약에 고민스러우시면 XLF 가장 좋아 보일 것 같아요. 편하고. 근데 수익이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같이 볼게요. XLF. 요거. 예, 높죠, 이것도. 꾸준히 올라왔기 때문에 XLF ETF인데 1년 동안 35% 올라왔어요. 나쁘지 않죠? 이런 것도 투자한 방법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사님, 제이피모건 체이스 어떻습니까?
네, 좋죠. 그러니까 아까 규제 완화 그 부분이 이제 가장 뭐 투자의 어떤 논리, 뭐 자사주 매입이야 뭐 그건 뭐
좋죠? 네. 다 아는 건데요.
예, 그건 크게 작용 안 할 것 같은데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워낙 크고 그 이때까지 좀 눌려있던 거 특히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10년물 금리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은행의 역할이 클 것 같아요. 이 규제를 풀어주면서 은행의 역할, 그러니까 창구 역할을 좀 해야 되는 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가능성은 좀 높다고 봐야죠. 근데 이건 뭐 그러할 거라는 기대감보다는 이제 기반해서 좀 사야 되고 그렇다고 은행주가 단기간에 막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는 게 아니고 예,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냥 큰 장기적인 흐름의 호흡으로 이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아, 그건 아니에요. 예. 그렇지 않아요. 예, 예. 음,
어, 그거의 관점에서는 금융주 하나 보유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음, 음,
배당도 잘 주고.
음. 그렇습니다. 어펌 어떻게 보시는지 주당 순이익도 플러스 돌아섰을 때 돌아섰고 매출도 좋아 보이는데 생각해봐야 할 리스크가 있을까요? 라는 말씀하시는데 뭐 오히려 금리가 내려오면 더 좋아지는 기업 중에 하나이고 지금 쇼핑 때 아마 쇼핑 지난 작년 어린 저기 쇼핑 시즌에 상당히 그 이제 할부 이런 서비스를 많이 이용한 걸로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은 제가 봐도 뭐 만약에 규제 완화든지 트럼프가 얘기하고 있는 규제 완화부터 또 그 금리가 또 내려간다 치면 어펌 잠깐 차트를 볼까요, 참? 어펌은 나쁜 것보다는 더 좋아지는 걸로 저는 보이는데 제 생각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사님? 저는 그런데 오늘 급등하네 어펌홀딩스.
네.
예. 나쁠 게 없을 것 같아요. 핀테크 기업이고.
최근에 그나마 이제 다른 거보단 얘가 제일 가장 좋은 것 같은 핀테크 중에는.
예. 어펌이요?
아니, 그 다른 건 뭐, 아직까지 좀 형편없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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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페이팔도 그렇고, 뭐, 블락도 그렇고. <laughs> 예, 예.
그렇죠.
그나마 가장 이것도 좀 뭐, 작은 회사라,
음, 작죠? 작죠.
예, 예, 예.
예. 그래도 애플하고 또 제휴가 되기 때문에 뭐 일단은 충분히 밥벌이가 가능한 기업이고 오늘은 17.8%가 올라가고 있는데 뭐 충분히 그런 기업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우리나 이제 우리 뭐 이사님 마찬가지지만 우리는 저기 이런 월부 개념의 이런 서비스 안 하잖아요. 그죠, 이사님? BNPL.
월부, 아, 아, 아.
BNPL이 예전에 월부 아니에요, 월부? 월부 끊어서 책도 사고 했잖아요, 예전에. 월부가 아닌가?
책도 사고,
할부인데, 할부라면 할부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보통 월부라고 보통 얘기하는, 그러니까 그런 BNPL 서비스를, 예, 옛날에.
예, 예. 옛날에, 예.
우리는 안 쓰지만 미현지에서 많이 쓰나 봐요, 월부라는, 할부라는 개념을.
그 옛날 그 저기 학교 갔을 때 막 속아가지고 테이프 살 때 막 고, 고, 고지서가 매달
BNPL. 예. 맞아. 테이프 사고 해서 막 갚아 나가고 막, 고지서 나오고 <laughs> 집에 혼나고 막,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어머니 아버님들은 예, 월부, 약 산 다음에 또 월부 끊어갖고 전표 오고 막, 예, 예, 그게 월부죠.
그게 월부지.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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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월부죠. 그러니까 허피디 모르지 그런 거예요.
근데 하여간, 우리는 안 쓰지만 미현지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월부라, 이 할부 BNPL을. 그죠, 이사님?
왜냐면 계좌도 없고 계좌 없는 사람도 있고요.
맞아.
그러니까 이게 미국은 뭐 신용이 중요하다 보니까 신용 사회니까 그 신용이 안 되면 계좌도 못 만들잖아요.
맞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파고드는 것도 크고 우리처럼 신용카드 안 갚으면 죽는 그 어디 안 되는 줄 아는 <laughs> 나라니까.
예, 예, 예. 맞아요. 음. 아, 우리는 뭐, 아, 우리 국민은 정말 뭐 말도 안 되죠, 그건.
예, 예.
예.
하여튼 뭐 그런
그렇습니다. 그래서 좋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펌은. 자, 그리고 이제 뭐 실적이 좋아서 오늘 급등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이럴 때 좋게 보시라 라는 말씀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실적이 좋아지, 물론 사이즈가 작은 게 좀 흠이긴 한데, 제법 메가캡 종목들이요. 진짜 좋아진 거 모아가도 꽤 좋은 포트가 돼요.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건.